계시록 20장 15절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아멘. 계시록 20장 11절부터 15절에는 마지막 흰보좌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대 예수님이 심판관으로서 예수님이 앞에는 두 권의 책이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첫째 생명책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행위록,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행위에 따라 책들이 기록된 대로 심판하는 행위록. 마지막 흰보좌 심판 때는 누구라도 목사라 할지라도 교회에 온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증거하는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누구일까요? 히브리서 12장 22절부터 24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이 총회와. 자, 23절에 보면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이 나옵니다. 하늘에 기록된, 하늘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이 장자들이다. 그래서 23절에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이 총회라고 말한 것입니다. 즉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시온산을 보고 있습니다. 그 시온산이 곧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다. 그 하늘의 예루살렘에는 누가 있느냐? 첫째 천만 천사가 있다. 두 번째 23절에 말하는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이 총회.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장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교회들이 금초대죠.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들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하늘의 시온산, 즉 하늘의 예루살렘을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자들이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이 총회, 즉 장자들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다. 하늘에 있는 생명책에 기록될 자들은 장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럼 성경에 말하는 장자들은 누구일까요? 성경에 말하는 장자들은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12지파가 있는 반면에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12지파의 아비지요. 예레미야 2장 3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장 3절에 보면 그때 이스라엘은 나 여호와의 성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되었나니 그를 삼키는 자면 다 벌을 받아 재앙을 만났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여기 보면 그때 이스라엘은 나 여호와의 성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되었나니. 이스라엘은 누굽니까? 야곱을 말합니다. 야곱은 12아들, 이스라엘 자손 12아들을 낳은 아버지로서 야곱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성물이다. 즉 여호와께 속한 자.
소산 중에 처음 익은 열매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씨 뿌리는 밭이 있죠. 그 밭에 하나님이 씨를 뿌립니다. 그러면 처음 익은 열매가 있습니다. 그 처음 익은 열매 한 단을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흔드는 요제를 드리는 것이 이 여호의 절기 중에 있죠. 초실절이라고. 그러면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누구냐? 이스라엘이고, 하나님이 성물이란 것은 하나님께 속한 자. 누가요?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했을 때, 이름이 고쳐졌을 때입니다. 야곱이 하늘문이 열려서 창세기 28장에 보면 꿈을 꾸는 장면이 있는데 사다리가 하늘 끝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베델이고, 그때 야곱이 20년 동안 라반이 집에 가서 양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20년 동안에 12아들을 낳았습니다. 영적인 아들, 이스라엘 12자손을 낳았죠. 그래서 야곱이 다시 그 꿈꾸던 자리 베델 하나님 집에 돌아올 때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습니다. 그 야곱이 20년 동안은 아직 이스라엘이 아니었지만 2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양치기를 하다가 목자로서 12아들, 영적인 아들, 영적인 제자 12를 삼았을 때 그 이름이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다 그 말입니다. 그 이스라엘이 곧 처음 익은 열매로서 여호와의 성물이고, 여호와의 성물이란 것은 여호와께 속한 자. 우리 창세기 32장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7절부터 30절입니다. 창세기 32장 27절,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다. 야곱이 온밤 이 천사와 씨름하죠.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그런데 그 천사가 날이 세례하나니 나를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럴 때 하나님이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이니다. 28절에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라. 야곱은 하나님을 붙잡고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놓지 않겠나이다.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겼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붙잡고 놓지 않았다. 날이 새니까 나로 보내달라, 가게 해달라. 당신이 축복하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나이다. 그럴 때 그 이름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했다. 이스라엘이 이제 예레미야 2장 3절에서는 여호와의 성물, 즉 하나님께 속한 자이고 처음 열매다. 처음 익은 열매. 언제요? 야곱이 때가 아니고 20년 동안 야곱이 하늘문이 열렸고 예수님이 동역자로서 양치기를 20년 동안 해서 12제자를 삼았을 때, 영적인 12아들을 낳고 다시 베델에 돌아올 때 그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다 그 말입니다. 그 이스라엘로 변한 야곱 아버지가 12아들을 낳은 아버지 이스라엘 야곱이, 이스라엘이 장자다 그 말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란 게 뭡니까? 교회에서 장자들, 즉 레위인들을 말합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의 레위인들이 하나님 것이고 신약의 산에 오른 제자들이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3장 12절에 보면 레위는 내 것이라 했습니다.
구약에서 전체 예수님은 레위인이 내 것이라. 즉 모든 생축들이 초태생, 처음 낳은 자, 장자들이 다 하나님께 속했다 그 말입니다. 민수기 12장 45절에서도 레위는 내 것이다. 우리 출애굽기 13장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3장 12절에 보면 너는 무릇 초태생과 초태생령은 처음 난 새끼를 말합니다. 너는 무릇 초태생과 네게 있는 생축의 초태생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즉 초태생, 모든 초태생, 처음 난 자들, 장자들은 다 주님 것이다 그 말이죠. 15절에서도 보십시오. 15절에 그때 바로가 강팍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서 처음 낳은 것을 사람이 장자로부터 생축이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신 고로 초태생의 수컷은 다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고 우리 장자는 다 대속하나니. 장자들, 초태생을 말합니다. 처음 낳은 자식을 말합니다. 야곱이 12아들을 낳았죠. 원래 이 르우벤이 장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아비 침상을 더럽혀서 요셉이 장자가 돼서 요셉이 가나안 땅을 얻을 때 두 몫을 얻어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땅을 두 배로 가집니다. 장자들. 이처럼 장자들이 하늘에 기록된다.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이 총회. 그 말은 장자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다 그 말이죠. 이제 예레미야 2장 3절에서도 이스라엘은 나의 선물 곧 처음 열매로서 나에게 속한 자 레위인이다. 구약의 레위인들은 제사장, 왕, 선지자, 기름 부은 자들이죠. 그들은 성막에서 보면 성전 안에서 주님의 얼굴을 보고 먹는 자들이 존귀한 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이 언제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었느냐? 금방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을 때 그 땅 이름을 브니엘이라 했습니다. 브니엘이란 이름이 무슨 뜻이냐? 내가 하나님을 대면해 보았으나 생명을 보존했다. 그것이 브니엘이란 뜻입니다. 야곱일 때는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하기 전에 20년 동안 양치기를 할 때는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해 볼 수 없었습니다. 레위인이 아닌 일반 백성이 주님의 얼굴을 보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죽인다고 말씀했습니다. 산에 못 오른다고 했습니다. 레위인들만, 기름 부은 존귀한 자들만 산에 오릅니다. 모세가 예수님의 얼굴을 맞대고 보는 친구지요. 모세가 장자라 그 말입니다. 민수기 12장 6절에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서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아론과 미리암은 다 레위인이지요. 제사장이고 선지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종 모세는 주님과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는 친구 사이로서 주님이 형상을 보고 먹고 마시는 존귀한 자에 속한다.
야곱이 20년 동안 양치기를 하고 라반이 집에 가서 양치기를 하고 12 아들을 낳았습니다. 12 제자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베델로 돌아왔을 때, 꿈꾼 그 장소에 왔을 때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나의 장자, 나의 성물이다. 내게 속한 처음 열매다. 즉 20년 동안 목회를 해서 참된 제자 12를 삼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을 때 주님은 그 열매를 보고 야곱이 좋은 밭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때 그 땅 이름을 브니엘이라는데 이스라엘이 그때부터 주님을 대면해서 보았지만 생명을 보존했다. 즉 모세와 같이 주님이 친구가 돼서 주님이 얼굴을 보고 먹고 마시는 자가 됐다. 그것이 예수님이 친구들이고 신약의 12 제자지요. 존귀한 자, 산에 오른 제자들, 구약의 레위인이요 신약의 산에 오른 제자들. 그들은 성막에서 보면 성전 안에 둘째 문, 성막에 보면 첫째 문 성막문이 있고 번제단 있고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 문이 나옵니다. 하늘문, 회막문, 양의문, 양들이 들어가는 문이라서 양의문이랬고 이문이라기도 합니다. 이인들이 들어가는 문. 그 둘째 문을 통과해야만이 금촛대가 나오는데 금촛대들이 하나님이 몸된 교회라고 계시록 1장 20절에서 말하죠. 야곱이 언제 하나님이 금촛대 얼굴과 얼굴을 대면해서 보는 자가 됐느냐. 20년 후입니다. 하늘문이 열려서 주님이 씨 뿌리는 밭으로서 복음을 증거해서 12 아들, 12 제자를 삼아서 주님께 번제를 드릴 때 그때 브니엘이란 그 땅의 이름이 브니엘이다. 즉 그때 야곱이 둘째 문인 성전 안에 들어가서 존귀한 자로서 주님이 얼굴을 보고 먹고 마시는 자가 됐다. 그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은 내 성물이요 처음 열매라. 즉 장자라는 말입니다. 출애굽기 4장 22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22절에 보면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이스라엘은 내 아들이요 내 장자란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누구죠? 12 아들이 아니고 아비를 말합니다. 야곱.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했을 때 하나님이 장자, 레위인으로서 내게 속한 하나님께 속한 성물, 존귀한 자, 기름 부은 자. 즉 장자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다. 히브리서 12장 23절에 보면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이 총회라고 말씀했죠. 즉 교회에서는 영적인 아비들을 말합니다. 구약의 레위인, 신약의 하나님의 동역자인 12제자 사도 바울과 같은 교회의 아비들. 사도 바울이 자기가 교회에 젖 먹이는 유모에 비했고 아비에 비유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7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7절에 보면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여기에 보면 아이들을 젖 먹이는 유모가 있죠. 사도 바울은 자기가 우리가 유모다. 자녀들에게 젖을 먹이는 유모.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편지하는 사도지요.
데살로니가 1장 1절에 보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이 세 사람이 사도다. 편지 쓰는 사도, 교회에다가 편지 쓰는 사도이고 그들이 영적인 엄마로서 자녀들에게 젖을 먹이는 유모다. 11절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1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사도 바울은 또 자기를 아비로, 자기가 자녀들이 아비다. 영적인 아비, 교회에서 영적인 아비로서, 즉 교회의 장자로서 하나님께 속한 제자로서, 자녀 어른 제자로서 교회에서 엄마요 아비, 어린 양떼들 치는 12 제자도 교회의 아비들이죠. <clears throat> 예수님이 부활하고 베드로를 찾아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베드로에게 네가 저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죠. 베드로가 세 번 다 그렇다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치라. 그 말인즉 베드로나 12 사도는 다 교회 아비로서 교회 장자들이다. 영적인 아비로서 어린 자녀들에게 젖을 먹이는, 하나님 말씀으로 먹이는 아비들이고 엄마들이다. 이처럼 성경은 장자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자들은 구약의 레위인들 기름 부은 자, 신약의 제자들 산자들이죠. 기름 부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게 제자들입니다. 지상명령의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면 예수님이 11 사도 교회의 아비들을 파송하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했어요. 교인이 아니고 제자가 될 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제자들이 아버지와 아들에게 속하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거듭난 산자들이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친구들, 12 제자와 같은 예수님의 친구, 사도 바울, 구약의 모세 하나님의 친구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친구지요. 이스라엘이 20년 동안 12 아들 낳은 후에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할 때 하나님 친구로서 얼굴을 대면해보는 브니엘 신앙이 됐다. 이처럼 교회 장자들, 영적인 아비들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것을 성경이 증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clears throat> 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가 돼서 영적으로 산 정상에 오르는 12 제자와 같은 제자들이 다 돼서 교회 장자들로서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